되어 나루터에 감히 갈 용기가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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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어 하는 말은요, dare입니다. 자, 조동사 dare. 나루터 할 때 나, not이지요. 루, 루는 route, 어, 동사 원형이지요. 즉, dare not route는 됐어. 나루터에 내가 감히 이렇게 노젓고 내가 여자의 몸으로 감히 어, 노를 젓고 나루터에 감히 갈 용기가 없어. 그 장면입니다. 안 그러면 여러분들 요 밑에 있는 요, 요 지금 요 사항들 그냥 읽고 이해를 했으면 단 한마디 이 말로 익혀버리는 거지 아닙니까? 그죠? 자, 예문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예문, 부정문에서 쓰이고 있는 조동사 dare에 대한 내용이지요.
I dare not say that again.
나는 다시 그런 말을 할 용기가 없네. Dare 조동사지요. 왜? Dare 뒤편에 not이 왔단 말이야. 그 다음에 say, root, 동사의 원형이 왔군요. 그래서 부정문에 쓰이고 있는 조동사 dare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예문은요, 의문문에 쓰이고 있는 조동사 dare의 용법을 설명하고 있네요.
Dare you ask me the reason?
나한테 그 이유를 물어볼 용기가 있니? 그런 말이지요. Dare 조동사, you 주어, ask 동사의 원형이죠. 지금 여러분이 dare ask me the reason 이렇게 했을 때 의문문에서 dare가 조동사로 쓰이면서 조동사 주어 root, root는 동사 원형.
그래요. 그러면요, 세 번째 예문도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예문도 똑같은데 왜? 일 번하고 똑같잖아요. Dare 뒤편에 뭐가 왔어요? 음, dare 나루터. 그래서
He dare not speak to me.
그 사람은 감히 나한테 말을 붙이지 못한다. Dare 나루터 비법을 익혀주면 dare 뒤편에 나루터, not 루트는 조동사로 쓰이고 있으면서 감히 뭐뭐 못하다. 네 번째 내용도 dare not root를 말하고 있는데 그거는 이제 darn't라고 하는 dare not의 축약형이 darn't죠.
You dare tell me. You dare tell me. You dare tell me.
너는 나한테 말할 용기가 없구나. Darn't, dare not의 축약형입니다. 자, 이렇게 dare 나루터에 갈 용기가 없다. Dare not 그 다음에 root. 그때는 dare가 조동사로 쓰이고 있다. Compare, 비교하라고 하는 게 있네요. 우리가 자주 이제 자신 있게 여러분들이 비교하면서 익힐 줄 압니다만 자상한 설명 함께 해보시도록 하지요. 이때 이때 dare 다음에 to root는 dare 뚜루루루 본동에서 감히 네가 뚜루루루 먹고 왔어. 그 장면 느꼈지요? 고양이 그 세 마리 있던 거.
He dares to say so.
그는 감히 그렇게 말한다. 이때 dare라고 하는 것 뒤편에 to 부정사 to root가 와가지고 이거는 dare 뚜루루루 네가 본동에 가서 감히 그렇게 뚜루루루 했어? 감히 뭐뭐하다. 이때는요, 이때 dare가 본동사예요. 일반 동사 또는 정동사, 본동사. 조동사가 아니라 일반 동사다 이런 얘기지요. 그래서 to root가 부정사, 명사적인 용법의 부정사가 돼가지고 dare의 목적어가 되고 있지요.
He dares to say so.
그럼요. 그는 감히 그렇게 말한다. 암튼 여러분들은 이 부정문에 쓰이고 있는 조동사 dare에 대한 공부를 지금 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와 같이 문법적인 사항들을 있는 그대로 누가 얘기해 준다고 누가 써준다고 있는 그대로 쓰고 소리내고 익힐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이거를 간단하면서도 그 내용 전부를 떠올릴 수 있도록 이미저리화 할 것인가, 또 리듬화 할 것인가. 눈 한번 감아보시고 모두들. 이선아 눈 감아. 옳지.
됐어, dare. 내가 나루터에 감히 노젓고 갈 용기가 없어. 그 장면 느꼈나요? 그 다음에는 리듬 학습으로 동시에 그 장면 느끼면서 눈 감고 느끼면서 큰 소리로 반복해 보세요. 되어 나루터에 감히 갈 용기가 없어. 됐어, 나루터에 감히 갈 용기가 없다고. 되어 나루터에 감히 갈 용기가 없어. 됐어, 나루터에 감히 갈 용기가 없다고. 자, 이번 시간에는요, dare not 루트는 부정문에 쓰이는 조동사 dare에 대한 공부를 해봤어요.